안녕하십니까. 아, 진실과 아, 팩트 소식을 전해드리는 보수정치 아, 태근티비입니다. 아, 오늘도 우리 자유민주주의를 수호하며 우리 보수의 미래, 아, 정말 우리나라가 올바른 길을 가고 있는지 오늘도 우리 태근티비 가족분들과 함께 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오늘 아침 뉴스, 어, 마, 태근티비 가족분들 중에서도 아, 이 뉴스를 보신 분들 중에서 참으로 안타깝고 아, 참 아, 힘든 시간을 아, 보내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어, 저 또한 아침에 뉴스를 보면서 참 많은 생각이 들었던 어, 소식이었는데요. 많은 분들이 아시다시피 윤석열 전 대통령 현재 서울구치소에서 정말 힘든 시간을 보내, 보내고 있습니다. 아, 특히나 체포영장 집행을 거부하며 현재 들어 누웠다, 뭐 이러한 이제 특검의 발표가 있었는데요. 어, 뭐 이야기는 그렇습니다. 뭐 속옷 차림으로 수의를 입지 않은 채 바닥에 누워 체포에 불응했다라는 특검의 주장. 언론은 이 장면만 계속해서 오늘 어, 계속해서 반복해서 보도를 하고 있는데요. 아, 그러나 저는 단순히 이 장면만 보고 아, 윤석열 전 대통령을 비난하거나 조롱해서는 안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 한번 좀 따져볼까요? 지금은 팔월 달입니다. 우리 태근티비 가족분들 어떻죠? 한여름이죠. 서울구치소는 현재 냉방이 제대로 되지 않아 에어컨조차 없는 곳에서 정말 땀을 흘리며 지내는, 아, 지내고 있다라는 증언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윤석열 전 대통령의 수의를 입지 않은 채 누워있다라는 건 단순히 체포를 거부하려는 퍼포먼스가 아니라 더운 날씨와 정말 열악한 환경 속에서 그럴 수밖에 없었던 상황일 수도 있다라고 우리는 생각해 봐야 하지 않겠습니까? 어, 건강 문제 때문에일 수도 있고, 어, 구치소에서의 생활 자체가 정말 인간적으로 힘들었을 가능성도 어, 충분히 있습니다. 하지만 언론은 어, 속옷 차림 그리고 들어 누움 이러한 자극적인 단어만 지속적으로 반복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과연 정말 공정한 보도일까요? 전직 대통령을 향한 최소한의 인격적 예우조차 지켜지지 않고 있다는 점에서 굉장히 유감스럽습니다. 아, 그리고 무려 네 번이나 아, 강제로 이렇게 좀, 어, 특검 측에서 이렇게 좀 빼내려고 하는 그런 시도가 있었다라고 하는데 정말 그러한 것은 하지 않는 게 아, 좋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 이제는 상황을 더 넓게 봐야 합니다. 지금은 이천이십오 년입니다. 많은 분들이 아시다시피 어, 이재명 대통령이 집권 중이고 윤석열 전 대통령은 현재 수감된 전직 대통령입니다. 그런데 이상하지 않습니까? 윤석열 전 대통령에 대한 김건희 여사 특검과 내란 혐의 특검이 현재 동시다발적으로 진행되고, 어, 체포영장까지 발부돼 현재 강제 집행이 시도되고 있는 상황에서 이걸 단순한 법 집행이라고만 볼 수 있을까요? 어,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윤석열 전 대통령에 대한 수사는 정치 보복의 가능성이 충분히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김건희 여사와 관련된 사건은 대부분 과거에 제기된 의혹들입니다. 그런데 왜 하필 지금 대선이 끝나고 윤석열 전 대통령이 정치적으로 무력화된 상태에서 이 모든 수사가 급박하게 터져 나오는 걸까요? 이재명 정권은 야당 시절 방금 보셨던 사진처럼 정치 보복은 안 하겠다, 의심이 많더라, 이렇게 이야기자, 이야기하지 않았습니까? 하지만 지금 특검이 보여주고 있는 행동은 정말 너무 노골적이고 매주 금요일마다 특검, 특검, 특검 벌써 네 차례, 다섯 차례 지속적으로 늘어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 이런 상황 속에서 윤석열 전 대통령의 소환 통보를 받았고 이를 거부한 이유도 구체적으로 공개되지 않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체포영장까지 들이대며 강제 체포라는 선택을 했어야 했는가? 이건 단순한 법 절차가 아니라 정치적, 어, 퍼포먼스에 가까운, 어, 수사 방식이라고 느껴집니다. 이번 체포 거부 사건을 두고 야권 지지자들도 비난을 퍼붓고 있지만, 어, 저는 윤석열 전 대통령의 행동에 일정 부분 이해가 간다고 생각합니다. 윤석열 전 대통령 어떠했습니까? 평생을 검사로 살아왔고 대통령직을 수행하면서도 항상 법과 원칙, 공정과 상식을 강조했던 사람입니다. 그런 윤석열 전 대통령이 지금의 특검 수사를 단순한 법 집행으로 받아들일 수 있었을까요? 그가 바닥에 누운 이유는 이 수사 자체가 부당하다, 이러한 강한 메시지를 던지기 위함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단순한 체포 거부가 아니라 정치적 탄압에 저항하는 상징적인 몸짓이었더라는 것이죠. 어, 그런데 지금 언론, 네, 언론을 보면 이 장면만 잘라서 퍼뜨리고 일부 진영에선 조롱거리로 비-, 소비하고 있습니다. 이게 과연 우리가 바라는 성숙한 민주주의입니까? 게다가 속옷만 입었다는 표현도 사실 너무 자극적입니다. 한 사람의 인격을 의도적으로 훼손하고 모욕하는 방식은 결코 정당화될 수가 없습니다. 그가 전직 대통령이라면 더더욱 말이죠.
여러분, 우리 태근티비 가족분들, 제 입장은 명확합니다. 법은 공정하게 적용돼야 하고 누구든 수사에서 열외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그 법이 특정 세력에, 세력에게만 날카롭게 적용되고 다른, 다른 쪽엔 유독 관대한 모습을 보인다면 그건 공정이 아니라 정치의 칼날입니다. 윤석열 전 대통령은 지금 침묵으로 저항하고 있습니다. 그가 굳이 언론에 해명하지 않는 것도 오히려 자신이 처한 아, 현실이 얼마나 정말 불합리한지를 국민이 스스로 느끼길 바라는 선택일 수도 있습니다. 이 사안을 그냥 흥미거리로 소비하지 말고 이게 정말 정의로운 수사인지 아니면 정치가 법을 도구로 쓰는 건 아닌지 우리가 함께 냉정하게 판단해야 할 때라고 생각합니다. 이상 태근티비였습니다. 우리 태근티비 가족분들 이와 관련돼서 댓글로 남겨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